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27일 금요일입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로 인해서 정부로부터 경기 부양을 위한 많은 정책들이 발표가 됐는데요. 발표가 될 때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고 더 구체적인 정보가 제공됨에 따라서 어제 얘기했던 또는 어제 설명드렸던 정보가 오늘 설명드린 거하고 약간 차이가 있고 또 오늘 설명드린 것이 내일 설명드린 거하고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까지 발표됐던 것을 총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은 지금까지 언론에서 보도된 내용을 기초로 해서 종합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하원을 통과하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해서 법이 확정이 되게 되면 연방국세청 그리고 Small Business Administration 또 각 주정부에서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이 이제 발표가 될 텐데요. 그렇게 되면 오늘 설명드린 것과 약간 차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업데이트된 내용들을 기초로 해서 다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릴 텐데요. 하나는 개인들한테 영향이 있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즈니스에 영향이 있는 것, 이렇게 둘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개인한테 영향이 있는 것은 역시 제일 궁금한 것은 1200불을 받는 것이 가장 궁금하죠. 우리가 stimulus check이라고 하는데 경기 부양을 해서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이 수표의 내용에 대해서 사실 많은 혼돈과 또는 궁금한 점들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된 내용을 기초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인 한 명당 1200불씩 지급이 되는데요. 자녀 한 명당은 500불입니다. 이때 자녀는 17세 미만의 자녀고 성인의 경우는 taxpayer, 그러니까 싱글일 경우는 본인 혼자, 그 다음에 부부 공동일 경우에는 본인과 spouse, 이렇게 둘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지급이 되냐? 우선 첫째는 개인 혼자일 경우에는 최저 7만 5천 불, 7만 5천 불까지는 누구나 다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7만 5천 불부터 9만 9천 불까지는 100불당 5불씩 줄어듭니다. 그렇게 해서 9만 9천 불까지 지급이 되고 9만 9천 불 소득이 넘는 사람들은 9만 9천 불 이상 소득자들은 지급되지 않습니다. 부부 공동일 경우에는 역시 15만 불까지는 지급이 되고 15만 불부터 19만 8천 불까지는 그 금액이 줄어들다가 19만 8천 불 넘게 되면 이번에 제공되는 그 stimulus check은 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질문이 2018년을 기준으로 하냐 2019년을 기준으로 하냐는 질문이 많이 있었죠. 처음에는 2018년 기준으로 지급이 된다고 발표가 됐었는데 그 뒤로는 그 내용이 조금 변해서 2019년을 신고했으면 2019년 것을 기준으로 하고 2019년을 보고를 안 했으면 2018년을 기준으로 한다. 이렇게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이것 역시 국세청으로부터 자세한 그 내용이 발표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2018년, 2019년에 소득이 gross income이냐 또는 adjusted gross income이냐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Gross income이라는 것은 공제 같은 거 들어가지 않고 총 내가 벌은 금액, 그걸 gross income이라고 하고 거기에서 예를 들어서 펜션이라든지 이런 것이 들어갔을 경우에 그런 것을 제하고 남은 그 이제 과세 소득을 계산하기 바로 전 금액, 그것을 adjusted gross income이라고 하는데 지금까지 언론 보도를 종합해 보면 adjusted gross income, AGI라고도 하죠. AGI를 베이스로 해서 계산해 준다고 합니다. 이러면 일반적으로는 납세자들한테는 유리합니다. 보통 gross income보다는 AGI, adjusted gross income이 낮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해당되지 않느냐? Non-residential agents, alien. 그러면 어떤 분들이냐면 서류 미비자라든지 비영주권자라든지 뭐 유학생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해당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타인으로부터 부양가족으로 dependent으로 클레임 되지 말았어야 되고요. 그리고 trust 안 되고 그리고 부부와 자녀 모두 social 번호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소득세 신고서에는 그 서류 미비자라든지 시민권이라든지 영주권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서류 미비자라 하더라도 그동안 소득세 신고를 꾸준히 해오셨다면 해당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일단 지켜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나 지금 언론 보도를 기초로 한 그 지금 현재 proposal된 그 stimulus package 안에는 non-resident alien은 해당 안 된다고 명시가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급은 4월 6일부터 지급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Direct deposit 하신 분들은 direct deposit으로 입금이 될 거고 그런 것이 안 돼 있으면은 수표로 받으시게 될 텐데 아무래도 direct deposit 좀 더 빨리 받으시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 받는 이 stimulus check을 세금을 내느냐 이슈입니다. 예, 이것은 세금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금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럼 왜 세금을 안 내느냐? 이것은 2020년 세금 보고에 refundable credit. 보통 refundable credit이라는 것은 세금을 낼 거가 있고 없고 관계없이 그 정부에서 refund 해주는 크레딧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는 소득으로 보고하실 필요도 없고 그대로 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2020년 소득세 신고서에는 요 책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 자격을 묻는 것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국세청에서 이런 것이 발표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은퇴연금을 이제 보통 early withdraw 하게 되면 10% 페널티가 붙게 되는데 10만 달러까지는 2020년에 찾을 경우에는 페널티를 부과하지 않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부금 같은 경우에도 개인 donation 공제 금액의 300불까지 추가로 공제 가능하게 하고 그리고 itemized deduction을 하지 않는 사람들도 이 공제를 해주겠다고 발표를 했고요. 그 패키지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donation 하게 되면 보통 50% 제한을 두었죠. 50% 이상 넘게 되면 공제를 당연히 받질 못했었는데 이 제한 없이 공제를 받을 수 있게끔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법인 같은 경우에도 그 10%까지만 소득의 10%까지만 공제를 받았는데 이것을 25%로 상향 조정했고 또 food 같은 것을 기부했을 때도 소득의 10%까지만 food의 그 inventory 같은 걸 기부했을 때 그 법인 소득의 10%까지만 공제 가능했는데 이것도 25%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즈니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즈니스 같은 경우에 Employee Retention Credit, 이것은 자격 조건이 해당되는 employer, 여기서 자격 조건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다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재난 지역에 선포돼서 state 명령에 의해서 일을 할 수 없었고 문을 닫아 했었고 이런 employer들과 employee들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전 미국의 웬만한 도시와 웬만한 지금 비즈니스들은 다 지금 비슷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격이 주어진다고 보고요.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자격 조건은 추후에 자세히 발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그 qualified employer하고 employee에 해당이 될 경우에는 그 종업원을 유지하고 있을 때 그 종업원 급료의 50%까지, 재난기간 동안에 지급한 그 급료의 50%까지 그 직원 한 명당 최고 1만 달러까지 그 정부에서 크레딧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 급료는 health benefit도 포함이 된 금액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자격 조건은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후 구체적으로 발표한다고 했지만, 또 예를 들어서 그 매상이 그 지난해에 비해서 지금 이제 그 재난 기간 동안에 매상이 50% 이상 줄어들었다든지 뭐 이런 비즈니스들은 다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ayroll tax deferral. 자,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employee를 고용하고 있는 employer들은 급료를 지급하게 되면 payroll tax를 납부해야 되죠. 그런데 이 payroll tax를 둘로 나눠서 50%는 2021년 말까지 납부해도 좋다고 연기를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또 another 50%는 2022년 말까지 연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현금 흐름에 어려움을 겪는 employer들 같은 경우에는 employment tax를 이렇게 연기해서 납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net operating loss, 기업이 비즈니스 하면서 small business든 큰 기업이든 비즈니스 하면서 loss가 발생이 되면 그 loss를 당해년도에 이익과 상쇄할 수 있는 이익이 없을 경우에는 다음 해로 이월을 해서 다음에 이익이 생기면 공제받을 수 있었는데요. 그러나 뒤로는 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특별하게 2018년, 2019년, 2020년에 loss가 발생된 것은 과거 5년까지, 그러니까 2018년 기준으로 따지면 2013년까지 돌아가서 그때 이익이 생겨서 세금 난 것이 있으면은 refund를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담당 회계사님하고 의논하면 금방 알아서 잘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18년, 2019년, 2020년 요 기간 동안에 loss란 것은 그 뒤로 5년 가서 과거에 내가 세금을 낸 것이 있다면 그 금액을 refund를 신청해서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실업수당은 아시다시피 주정부 베이스로 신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EDD 신청하셔야 되고요. 그런데 주정부에서 그 계산해서 나오는 실업수당, Unemployment Insurance에 플러스 연방정부에서 이번에 stimulus package에 들어있는 그 자금으로 600달러를 추가해서 최대 4개월까지 지급해 주겠다고 지급하겠다는 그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동안은 employee들만 가능했었지만 자영업자와 그러니까 self-employed 그리고 independent contractor 1099을 받는다든지 뭐 우버 드라이버라든지 뭐 이런 모든 이런 분들도 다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꼭 신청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SBA 융자는 지금 이제 그 정부에서 500 billion budget으로 융자하게 되는데요. 그 비즈니스를 투자한다든지 주 또는 뭐 공공시설에 뭐 피해가 있다든지 이런 데에 융자를 다 해줄 거고, 특히 small business 같은 경우에 Small Business Administration에서 해주는 small business 융자 같은 경우에는 최고 200만 달러까지 그리고 30년 동안 3.75% 이자로 그 융자를 해주는 것으로 그렇게 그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Express Bridge Loan이라고 그래서 2만 5천 불 이하, 2만 5천 불 이하 융자를 원할 경우에는 좀 더 그 절차를 간소하게 해가지고 빨리 빨리 융자가 되게끔 그렇게 지원해 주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small business payroll 지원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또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제 피해를 입은, 이번 재난을 위해서 피해를 입은 employer들이 그 종업원들에게 지급한 salary, wage, health benefit 이런 것들을 에 대해서 고용주가 부담하는 payroll의 250%의 가치가 있는 그런 것을 지원하겠는데 최고 10 million까지, 10 million까지 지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small business 하시는 분들이 이런 그 payroll 그리고 utility, rent 이런 거를 지급하기 위해서 융자를 얻은 것에 대해서 forgiveness, 탕감을 해주는 그 안도 이 패키지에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디테일한 내용들은 아직 정확하게 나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것이 모든 게 정해졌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큰 틀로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정부에서 우선 4월 2일부터 발표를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나오는 구체적인 안에 따라서 내용이 약간 변화가 될 수가 있고, 또 변화가 되지 않더라도 좀 더 구체적으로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고 저런 경우는 어떻게 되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그런 내용들에 대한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이 궁금하시겠지만 일단 지금 이렇게 언론사에서 보도된 지금 현재 이 stimulus package에 상정이 되어 있는 이런 내용들을 일단 이해를 하시고 좀 더 구체적이고 어떤 폼을 어떻게 이용해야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에서 발표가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녹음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정부에서 발표된 내용들을 간략하게 요약을 해서 정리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앞에 제가 녹음한 내용하고 약간 차이가 있는 것도 있고 대부분의 것은 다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제 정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부에서 구체적인 안이 나오게 되면 좀 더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